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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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제가 예전에 모니터 위에 설치하는 라이트 바를 왜 사용하면 안 되는지 영상을 올렸었죠. 실제로 저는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라이트 바를 사용하고 있지 않는데요. 벤큐에서 이번에 자신 있다고 스크린바 헤일로2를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스크린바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디스플레이가 빛을 통해서 컬러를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다른 광원이 직간접적으로 패널에 묻는다는 건 우리가 모니터에서 조금이라도 더 정확한 컬러를 보기 위해서 더 좋은, 다른 말로 고가의 모니터를 사용하고 바이어스 조명을 가이드에 맞춰서 설치하는 노력을 의미 없게 만들기 쉽습니다. 지금이라고 이 사실이 달라진 것은 없어요. 달라진 것이 있다면 이 제품은 조명이 전면과 후면 두 군데에 모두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모니터 리뷰나 Desk Setup을 하면서 바이어스 라이팅 개념에 대해 자주 소개를 하는데요. 결국 스크린바 헤일로2가 현재 제 책상에서 필수가 되어버린 이유는 이 제품이 바이어스 조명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은 너무나 쉽게 주변 조도에 적응을 해버리기 때문에 모니터의 밝기가 낮이나 밤이나 항상 같다고 하더라도 우리 눈이 느끼는 밝기는 달라져요. 그래서 모니터 뒤쪽 간접광을 통해서 우리 눈이 적정 밝기에 적응하게 만들고 모니터의 밝기를 일관성 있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바이어스 조명이 해줘요. 그리고 스크린바 헤일로2가 그 역할을 상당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헤일로1도 후면에 조명이 있었는데 제가 따로 소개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사용하는 27인치나 32인치 모니터 뒤쪽에 간접광을 형성해주기에는 광량이 모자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디어 라이트 제품을 후면에 붙여서 사용을 했는데요. 이번 제품은 바이어스 조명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니까 오히려 책상 조명과 바이어스 조명 두 가지 역할을 하나의 제품이 해주는 꽤 괜찮은 제품이 됐습니다. 먼저 후면 조명부터 보면 바이어스 라이팅의 필수 요소인 균일도와 coverage 모두 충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광원을 3개의 다른 곡면으로 마감했는데요. 상단에는 광원에 가까운 곳에 너무 강한 빛이 반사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눈부심을 줄일 수 있게 마감되어 있고요. 측면으로 이어지는 부분은 상단과 측면의 조도 차이가 크게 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측면은 모니터의 가로 길이를 넘어서 빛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불을 전부 끈 채로 전면에서 보면 27인치 모니터의 상단과 측면 부분을 고르게 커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스트립 형태의 바이어스 조명과 비교를 하면 번거롭게 모니터 후면에 붙일 필요도 없고 필요한 모니터마다 쉽게 옮겨다니면서 쓸 수 있어서 이 점이 무엇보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전면 조명도 많이 개선됐는데요. 일단 최대 밝기가 1000룩스로 상당히 밝아지고 가로로 커버할 수 있는 영역도 넓어지면서 더 이상 책상용 데스크 램프가 생각나지 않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로 작업을 하면서 책상까지 밝혀야 하는 불가피한 상황에서도 가급적 패널의 산란광이 묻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어요. 광원을 따라 패널 쪽에 직접적으로 빛이 반사되지 않으면서 동시에 사람의 눈에도 광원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각기 다른 미러의 디테일한 각도 설계를 했는데요. 그래서 원하는 구역만 정확하게 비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모니터의 산란광이 전혀 묻지 않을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전문가용 모니터를 만드는 벤큐에서 만든 스크린바라서 그런지 타사 제품 대비 산란광 제어도 잘 되어 있고 또 광원이 모니터의 색감을 틀어지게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구체적인 테스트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문제는 사람의 시야 안에 바이어스 조명을 제외한 다른 광원이 존재할 때 우리 눈이 조도에 적응해버릴 수 있어서 민감한 컬러 작업 시에는 전면 조명은 끄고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외에 글을 작성하거나 텍스트 위주의 컨텐츠를 소비할 때는 스크린바 헤일로2를 책상의 주 조명으로 켜두고 함께 사용해도 될 정도로 산란광 제어와 조도 제어 모두 잘 되어 있어요. 전면과 후면 조명을 각각 때로는 같이 사용해야 하다 보니까 컨트롤하기가 귀찮을 것 같잖아요. 번들로 포함된 무선 컨트롤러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페어링이 된 상태로 들어있는데요. 일단 건전지를 따로 넣는 것이 아니라 USB-C 충전을 지원하는 것이 좋았고 한 번 충전으로 3개월까지 사용할 정도로 배터리 효율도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원을 켜고 조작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아주 빠르게 반응해요. 다이얼 조작감도 아주 훌륭하고요. 직관적인 버튼 아이콘과 배치, 그리고 가운데의 상태 표시창도 유저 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각도 때문에 가독성이 아주 좋습니다. 상단부터 전면 조명 밝기, 색온도는 2700켈빈부터 6500켈빈까지, 그리고 가장 하단에는 후면 조명의 밝기까지 표시됩니다. 주간에 창문으로 빛이 충분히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사용하면 밝기와 색온도 모두 적절히 잘 맞춰주는 편이었고요. 조도가 제어된 상태에서 색 보정을 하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해두면 제가 원하는 밝기보다 살짝 낮게 느껴져서 그때만 직접 조작해서 밝기를 수동으로 맞췄습니다. 워낙 무선 컨트롤러가 빠르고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조작하는 데 불편함이 전혀 없더라고요. 이 부분은 약간 감탄스럽기까지 했습니다. 듀얼 모니터를 셋업하면 두 개의 헤일로2를 하나의 컨트롤러에 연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기회가 되면 그렇게 사용해 보려고 해요.
실제로 제가 사용한 setup 소개도 할게요. 평소에 맥북 프로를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다가 큰 모니터로 color grading과 편집을 해야 할 때 썬더볼트 5 dock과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모든 setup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요. 모니터는 벤큐 PD2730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벤큐에서 처음으로 27인치 5K로 출시된 모니터예요. macOS UI에 최적화된 PPI 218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애플 디스플레이와 dual 모니터로 구성해도 UI 크기가 다르지 않고요. 맥북 프로와 모니터 두 개의 화면을 오가면서 사용해도 이질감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벤큐 모니터답게 색편차 델타 E 값이 2 미만으로 관리되어 출고되고요. 디스플레이 P3 98% 색역을 지원합니다. 명암비는 2000대 1로 기존에 사용하던 애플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보다 더 높아서 계조 표현이 훨씬 좋고 특히 HDR workflow에서 큰 강점이 있어요. 그리고 좀 감동스러웠던 부분, 후면 포트는 아래쪽으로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시원하게 볼 수 있게 뒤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돼 있으면 사용할 때 진짜 편하거든요. 모든 모니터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쓰는 제품들로 다빈치 리졸브 마이크로 컬러 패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미니 패널을 오래 사용했었는데 크기가 너무 커서 책상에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했거든요. 새롭게 출시한 마이크로 컬러 패널의 기능키가 엄청 늘어나면서 불편함 없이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키보드는 앵그리미아오 컴팩트 터치 R2를 키캡만 바꿔서 사용 중인데요. 이전에 사용하던 해피해킹 키배열이 익숙하기도 했고 베이스가 엄청 무겁고 단단해서 안정감도 좋습니다. 마우스는 정말 이것저것 바꿔서 많이 써봤는데 결국은 로지텍 MX 마스터 3S를 쓰게 되더라고요. 출시 때부터 사용했더니 너무 낡아서 교체하려고 추가로 구입해두기도 했습니다. 매직 마우스는 최악의 그립감을 갖고 있지만 유일한 장점이 가로 스크롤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이거든요. 이 마우스는 가로 스크롤을 더 직관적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엄지 쪽에 가로 스크롤 다이얼이 존재하고 엄지손가락을 거치하는 곳이 버튼인데 이걸 눌러서 미션 컨트롤을 실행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꾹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데스크탑 전환도 가능합니다. 여러모로 아직 대안을 못 찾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인데요. 벤큐 PD 시리즈 모니터를 쓰면서 맥북 프로 내장 디스플레이를 같이 사용하거나 혹은 dual 모니터 구성을 하는 분들은 전문 calibrate 장비가 없더라도 컬러를 맞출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컬러 토크를 통해서 벤치마크할 모니터를 선택하고 컬러 튜닝을 할 모니터를 선택해서 실제 눈에 보이는 컬러를 맞추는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단계에 따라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손쉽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컬러 작업을 하는 분들은 양쪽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쓸 수 있게 만들어줘서 이번에 저도 맥북 프로를 타겟으로 잘 맞춰서 사용했습니다.
스크린바 헤일로2는 어설프게 이도저도 아닌 것이 아니라 의도한 대로 바이어스 조명의 역할과 데스크 램프로서의 역할 두 개 모두 잘 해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기준치에 미치지 못해도 결국은 다른 제품이 필요해질 텐데요. 이제는 스크린바 헤일로2 하나로 책상 위의 모든 조명 솔루션을 대체할 수 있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사무실에 있는 모든 책상에 하나씩 놔주고 싶은 정도예요. 정확한 컬러와 조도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도 있지만 바이어스 조명은 모니터와 주변 조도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하면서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하거든요. 늦은 시간까지 모니터를 보면서 일하는 분들이라면 눈의 피로를 위해서라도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사람 눈이 정말 좀 신기하죠. 이게 좀 똑같이 느끼는 게 아니라 주변 조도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런 조명들은 좀 이렇게 설치를 해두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일을 안 하는 게 좋겠지만 안 할 수는 없으니까.